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믿고 투자해봐요. 홍티경매 엔피엘. 엔피엘.
네, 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일일 어, 목요일 어, 라이브 백팔십구 번. 네, 지난 그저께 하려다가 못한 거 오늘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살짝 김이 빠진 듯한 느낌이 있긴 한데, 제가 카페에도 뭐 공지사항에 여러분 보시라고 올려드렸지만, 어, 보증금 사천사백만 원, 어, 이제 몰수될 위기에 처했는데, 어, 저도 이렇게 판결문까지 받아본 거는 불허가 신청을 그동안 그렇게 많이 했는데, 이렇게 직접 판사님이 직접 판결문까지 작성해서, 어, 취소 판결을 받-, 내려보내서, 어, 제가 확인한 거는 처음이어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어, 경매 관련된 얘기, 특히 불허가, 예, 불허가 관련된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어, 사실 인증 보여드리면서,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허가 관련해서 혹시 낙찰 실수 하신 분들 계시면은 이 영상 잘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건은요, 청주 삼 개 이공이공 타경의 오육칠육이인데요. 요게 이제 다가구 건물이에요. 어, 다가구 건물인데 지금 뭐 살짝 위에 사진에 보시기에는 멀쩡해 보여요. 뭐 외형상은 멀쩡해 보이기도 하고, 자, 이분이 이제 낙찰을 팔월 십삼일 날 사억 팔천팔백 뭐 얼마야? 팔천팔백팔십만 천 원 쓰셨네. 어, 근데 혼자 쓰셨어요. 혼자 단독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어, 이분이 뭐, 나, 뭐 제가 통화를 해봤을 때 낙찰 받았을 때는 되게 기뻤대요. 왜냐하면은, 어, 자기는 그냥 최저가보다 사억 사천 최저가였는데 한 사천쯤 더 썼는데 나름대로는 물건이 좋아서 많이 들어올 거로 예상을 했는데, 어, 혼자 들어와서 낙찰 받았을 때 이제 기뻤다. 어, 근데 살짝 좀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는 거죠. 왜? 어, 이렇게 좋은 물건인데 나만 좋았나? 왜 혼자 들어왔지? 라는 느낌이 있었대요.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영수증까지 받고, 어, 요즘 이제 인천이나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영수증을 출력해서 주는데, 아직도 지방 법원은요, 이렇게, 어, 직접 집행관이 수기로 써가지고, 어, 그 영수증을 내줍니다. 여기 보시면 사천사백만, 에, 금액 정확하게 숫자가 잘 안 보이는데 일단 사천사백 영수증 받은 거 제가 보여드리고요. 요거는 대지는 땅 면적은 팔십육 평, 굉장히 크죠. 그리고 건물 면적만 백칠십육 평, 그리고 일, 이, 삼 층으로 되어 있고요. 원룸, 그러니까 방 하나짜리 원룸이 열네 개, 그 다음에 방 두 개짜리 투룸이 세 개에서 총 열일곱 개가 있어서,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월세 수익으로 올리기 좋겠다 생각해서 입찰을 들어가셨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자, 제가 그동안에 경매 영상 제 유튜브 보시면은 제가 강조한 것 중에 가장 크게 강조한 것 중에 하나, 경매 입찰 전에 필수로 알아볼 것, 자, 주의사항, 알아보면서 주의사항, 감정평가 물건, 감정평가서에 있는 또는 뭐 경매 정보지에 있는 사진만을 보고, 어, 사진 착시 현상을 주의해라. 왜? 사진빨에 속지 말자라는 내용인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 지금 사진은 요거는 법원에서 직접 그 물건 감정평가서에 올라온 사진이에요. 감평사들이 가서 사진 찍거든요. 그런데 자, 이 두 개의 사진을 보면은 뭐 이상이 없어 보이죠. 외형상은 그냥 깨끗한 빌라. 지금 밑에 사진 보시면은 색도 이게 무슨 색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약간 이게 무슨 색이라 그러지 이거? 보리차 색인가? <laughs> 근데 하여튼 색깔이 아니 뭐 색이 아니라 건물이 괜찮아 보여요. 뭐 특별하게 문제 없어 보여요. 외형상은. 옆에 있는 집하고 뭐 비교해 볼 때 뭐 그냥 빌라구나, <clears throat> 그냥 다가구 주택이구나 라고 느끼죠. 그리고 내부 사진을 봐도, 어, 복도, 복도를 보더라도 뭐 그냥 일반적인 뭐 오피스텔 또는 뭐 일반 건물 내부하고 별다를 게 없죠. 그리고 밑에 있는 사진 요거 볼 때 살짝 좀 갸우뚱할 수 있는데, 이 정도 곰팡이는 뭐 예를 들어서 빈집이었다고 가정을 할 때 또 이사 나가고 뭐 장농이라든가 뭐 가구가 있던 걸 빼면 뒤에 그 곰팡이가 있는 경우는 많이 있기 때문에 밑에 사진을 보더라도 어, 괜찮구나. 또 냉장고도 보이고, 어, 이렇게 원룸이구나, 화장실 있고. 그래서 이 사진 네 장이 다예요. 재밌는 거는 이 큰 건물에 사진은 네 장만 올라간 거죠. 외, 외, 바깥 사진 두 개, 내부 사진 두 개. 그러니까 이것만 보고서는 사실 전체를 알 수가 없는데, 근데 요거 네 개만 보고서 어, 괜찮네 라고 느낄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아, 이제 그래서 여기가 위치가 청주 서원구 분평동인데요. 요 물건지 인근에 제가 부동산 조사를 해보니까 원룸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세가 한 오천, 뭐 오천, 좀 새 건물, 새 거, 새 건물, 그러니까 새 건물의 새 원룸 같은 경우는 뭐 좀 올라가는데, 일단 뭐 보통 얘하고 비슷한 정도, 요 정도 노후도에 뭐 요 정도에 비춰볼 때 전세는 오천 정도, 그 다음에 월세는 한 삼백에 삼십 정도, 뭐 삼백에 이십오도 있는데 그건 조금 안 좋은 거고요. 그냥 요것도 뭐 이분, 이분 생각해도 이분도 계획대로 이거를, 어, 잘 도배장, 도배장판 해놓고 약간의 수리해 놓으면은 월세 삼백에 뭐 삼십 정도는 충분히 나가지 않겠느냐 라고 이제 조사했을 때 이분도 감을 잡은 거겠죠. 그래서 이분의 목표는 원룸 열네 개, 예, 월 열네 개에서 이제 한 삼십만 원 받으면 열네 개니까 한 사백이십, 그 다음에 투룸 세 개, 투룸은 조금 더 받아서 한 사십씩 받으면 백이십. 그래서 이분은 월세 수익으로 오백사십을 기대하신 거예요. 아니 사억 투자하고 수리비 몇천만 원 들이고 세상에 세금까지 해서 한 오억 들었는데 오억에 오백사십이 들어오면은 홍티경매 수익률보다 좋은 거예요. 연수익률이 십이 퍼센트가 넘어요, 이건. 예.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이걸 바꾸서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신 거지. 아, 이렇게 월세를 받아서 이렇게 수익을 올려야 되겠다.
예, 그런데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린 대로 단독 입찰이라는 게 왠지 찜찜한 거예요. 어, 왜 이렇게 괜찮은 거고, 어, 인근의 월세도 잘 나간다고 자기가 조사했고 괜찮겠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왜 나 혼자만 들어왔지? 네, 그, 그것은 찜찜함을 넘어서 이제 사실로 판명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분이 낙찰을 받은 다음에 이제 직접 현장에 가서 뒤늦게 그 전에 조사를 했어야 되는데 낙찰 받고 영수증 받아쥐고 그리고 나서 현장을 가서 내부를 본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겁이 났겠죠. 이제 입찰 들어갈 물건에 내부까지 본다는 거는 웬만한 사람들은 꽤 쉽지 않기 때문에 어렵죠. 근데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보실까요? 이야, 이게 곰팡이 때문에 이 빈집이었는데 곰팡이가 얼마나 심한지 지금 옆에 보이는 거 다 곰팡이에요. 지금 사진 옆에 보이는 거 좀 곰팡이고, 곰팡이 때문에 벽지가 다 일어났어요. 쫙쫙 일어났고요. 어, 천장도 마찬가지고. 자, 두 번째 사진. 예, 이거 보세요, 이거. 야, 엉망이죠, 이거. 이런 집들이, 그러니까 빈집, 그러니까 사람이 거주하는데도 몇 가구 있었는데 대부분이 빈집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빈집이었는 줄도 나중에 안 거지. 사람이 잘 살고 있는 것만 생각을 했어요. 예. 보시면은 뭐 엉망입니다, 엉망. 그러니까 이분이 어, 이렇게 된 걸 미리 알았다면 입찰 안 들어갔지. 당연히 안 들어갔죠. 근데 어, 이렇게 된 거를 뒤늦게 확인하고 어, 보고서 놀란 거죠. 아, 이거 진짜 이거는 뭐 상상을 못 하겠구나. 여기 이제 저기 사진 속에 보이시는 분이 이제 이분이 낙찰을 받고 그 근처에 수리하는 인테리어 하시는 분을 모시고 갔대요. 가서 확인을 했는데 이제 그분이 다 확인해 보더니 이거는 수리비가 그 어마어마하다. 이것저것 다 해서 수리비가 억대 정도까지 들 수도 있다. 뭐 지금 당장은 뭐 얼마 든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뭐 뜯어봐야지 알겠지만 대충 이런 집들을 많이 수리해 봤을, 수리해 본 제 경험에 비춰볼 때는 돈이 굉장히 많이 들 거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께서 어우, 이거 큰일 났구나. 그리고 처음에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는 거의 공실이에요. 그리고 자기가 이 내부를 봤을 때 도저히 사람이 거주할 수 없는, 예, 그런 환경이라는 거죠. 그 제가 두 번째 그 필수사항 말씀드리잖아요. 현장 조사 철저히 해라. 그 제가 동네 열 바퀴 돌고 그 물건지 동네 열 바퀴를 돌아서 물건지에, 물건지가 갖고 있는 가격이 어느 정도 나갈 것인지, 얘가 인기가 있는지 없는지, 이게 잘 팔릴 수 있을지 안 팔릴 수, 안 팔릴지, 월세가 잘 나가는지 전세가 잘 들어올지, 사람들이 여기에 뭐 찾아오는 사람들이 좋다고 그래서 여기가 내놓으면은 거래가 빨리 될 건지, 이거 등등을 조사를 어떻게 하루 만에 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열 번을 가라. 동네 열 바퀴라고 제가 경매 영상에서 계속 얘기했잖아요.
아, 물건지만 정보지만 보고 어떻게 알아? 현장을 가서 봐야지. 내가 그 이 부동산을 사서 이 지역에 있는 부동산을 내가 사서 내가 주인이 될 건데, 아니 그 인근에 뭐가 있는지도 모르고 마트가 어디 있는지 세탁소가 어디 있는지 사람들이 어디를 선호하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물건만 가서 현장에 가서 그 물건만 보고서 괜찮네? 그 입찰을 들어가요? 어리석은 짓이지? 아파트라면 괜찮아요. 그런데 아파트도 제가 영상에서 이거 이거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지. 예, 한번 다시 보시면 되고요. 어찌됐든 어, 이분께서는 이런 착각을 하신 거지. 월세가 오백사십만 원 본인이 나온다고 조사했는데, 아니 이렇게 오백사십 나오는 통건물로 나온 이렇게 좋은 게 어떻게 사억 사천까지 떨어졌을까? 이상하잖아요. 예, 이상한 거지. 분명히 이 정도 월세 수익이 나오면은 사억 사천이 아니라 그 위에서 이미 낙찰이 됐어야죠. 근데 거기서도 입찰자가 없고 유찰이 됐어요. 그런 경우는 사람들 보는 눈 똑같거든요. 왜 나 혼자 들어왔을까? 물론 특수한 물건 같은 경우 혼자 들어올 수도 있고요. 뭐 요즘은 뭐 그런 일이 없겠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도 예전에 뭐 혼자 들어온 것도 있었어요. 멀쩡했는데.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죠. 예, 그래서 어찌됐든 이렇게 유찰이 됐던 이유를 확인을 하고 찾아봤어야 되는데 이분이 그걸 놓친 거지. 그래서 팔월 십삼일 날 낙찰을 받으시고 불허가 신청을 본인이 했어요. 어, 했는데 기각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허가가 나고 저희한테 이제 연락이 와서, 예, 저한테 연락이 와서 상담을 하면서 이제, 어, 방법이 없다. 일단은 그 대금 납부 기한에 할 수 있는, 어, 취소 신청을 해보자. 자, 여기서 불허가에 대해서 한마디 한 말씀 드리면은 그 순서가요. 일단 낙찰을 받고 나서, 어, 일주일 후에 허가가 떨어지기 때문에 허가 떨어지기 일주일 그 사이에 불허가 신청을 한번 할 수 있어요. 그게 첫 번째 기회예요. 그리고 나서 불허가 신청을 냈는데 기각되고 그냥 허가가 됐어요. 그러면은 다시 일주일, 그 일주일 이후에 이제 대금 납부할 수 있는데 일주일 기간은 항고 기간이라고 해서, 어, 이 물건이 낙찰, 이, 이 사람한테 낙찰을 허가했어. 내가 허가한 거에 대해서, 어, 나는 불만이야. 나 인정 못해. 그럼 항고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항고의 남용을 막기 위해서 항고를 하려면은 낙찰자를 포함해서 누구든, 예, 낙찰 금액의 십 퍼센트의 보증금을 내야 돼요. 낙찰가가 사억 팔천이니까 보증금 사백팔십, 아, 사천팔백, 아, 낙찰가가 사억 팔천이니까 사천팔백 보증금을 내야 된다니까요. 십 퍼센트를. 낙찰자도 마찬가지예요. 낙찰자도 보증금 내야 돼. 그러니까 보증금을 또 내면서까지 항고를 할 수 없으니까 항고는 못하고 그건 하지 마시라. 어, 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대금 납부 기간이 팔월 이십칠일부터 삼 주간 이제 기간이 주어지는데 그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게 매각 허가에 대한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취소 신청을 이제 우리 김 변호사하고, 어, 제가 열심히 불허가 사례도 찾고 또 민사집행법을 제가 다시 한번 이번에 보는 계기가 됐는데, 어쨌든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죠. 불허가라는 게. 그리고 예전에 영상을 보신 분 알겠지만 공주, 공주의 초등학교 선생님, 그분은 공주 태생이었고 공주 사대를 나왔고요. 그리고 공주에서 그 본인 부모님하고 한평생을 산 분이에요. 그렇게 공주 토박인데도 불구하고 그분도 낙찰 받았는데 완전히 그 전원주택 내부가 엉망이었잖아요. 그런데 불허가가 안 됐어요. 예, 불허가를 받을 수가 없었거든요. 얘하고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불허가는 뭐 여기는 되고 여기는 안 되고 이게 사례가 틀리기 때문에 평균을 낼 수가 없다는 거. 예. 그런데 어쨌든 도전을 해야죠. 예, 도전은 계속되니까. 그래서 김 변호사하고, 어, 열심히 서로 뭐 정보도 교환하고 작성을 했죠. 머리 맞대고. 그래서 불허가 취소 신청서가 이렇게 많습니다. 열 장인가 그래요. 열 장을 이거는 뭐 저희만의 노하우기 때문에 다 내부 내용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 어쨌든 이렇게 여덟, 열 장 가까이 되는 거를 다, 예, 서수 기술해 갖고 적어서 냈죠. 김도훈 변호사 이름으로 내서, 어, 이렇게 취소 신청을 냈습니다. 어, 이공이공 타경에 오육칠육이, 그 다음에 최고가 매수인 누구누구 대리인 누구 해갖고 이렇게 신청 취지에서 이제 신청서를 냈죠. 그리고 최종 이제 매수인의 대리인 변호사 김도훈에서, 어, 경매 삼 개 귀중에서 구월 팔일 날, 예, 어, 의뢰받고 한 열흘, 한 열흘인가? 열흘 정도를 이제 조사한 것 같아요. 조사하고서 이제 신청서를 내고, 그리고 나서 한 달이 가고, 예, 구월 팔일을 냈는데 구, 구월 말이 되도록 답이 없어요. 시월 달 한 달이 가도 답이 없어요. 거의 두 달이 갔거든요. 그래서 이 낙찰받은 분은 이거 안 되는 거 아니냐. 근데 방법이 없죠. 법원에다가 뭐 재촉한다고 해서 빨리 나오는 것도 아니고 기다리라고 하니까 기다려야죠. 예, 그러던 게 십일월 이일 날인가요? 십일월 삼일 날, 어, 청주지방법원에서 이제 결정문이 나왔어요. 밑에 보시면 판사, 예, 판사 이름이 있고요. 빨간 제가 박스 친 거 보시면은, 예, 별지 목록 기타 부동산에 관하여 이 법원, 예, 팔월 이십 신청에 대한 뭐야 이게, 어, 매각 결정을, 어, 매각 허가 결정을 취소한다. 그러니까 허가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허가가 취소된 거예요. 예. 여기 보시면 취소 사유가 있다고 봄이 타당하다. 마지막에 맨 밑에 보시면은, 예, 여러분 보실지 보-, 안 보이시는데 일단 취소 사유가 타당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가 내용을 다 써-, 쓴 내용이 인정된 거죠. 그래서 취소를 받고, 어, 이분은 이제 보증금 사천사백을 돌려받게 되셨죠. 예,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전문가. 제가 전문가라고 뭐 떠벌리진 않았고, 뭐, 물론 뭐 제가 얘기한 건 있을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진짜 전문가는, 어, 내가 전문가라고 혼자 떠들고 내가 부자, 부자 되게 만들 수 있다. 여러분 나한테 오면 돈 벌 수 있게 해주겠어요. 오백만 원 갖고 오억 만들기, 이런 헛소리 안 하고요. 그냥 있는 사실대로 보여주고 그 사실만을 얘기하고 결과로 보여주는 게 전 진짜 전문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일 부를 마치고 불허가 관련은, 어, 영상을 좀 보시거나 카페에 오시면은 게시판이 있으니까, 어, 신청하시면 되고요. 또 확인해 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불허가 뭐 어려울 수도 있지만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찬찬히 영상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